여러분 안녕하세요. 제이팍. <laughs> 오늘은 제이팍 티셔츠를 입고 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지도 일본에서 주문한 게 오늘 와가지고 오늘 그거 입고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괜찮을라나 모르겠네. 예쁜데? 약간 스트리트 패션인데 내 스타일인데? <laughs> 좀 통이 크긴 한데 운동하기 되게 가볍고 바지 예쁜 것 같은데? 오늘 이거 입고 한번 해볼게요. 그 계단 운동 가장 쉬운 걸로 두 가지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른발로 올라가고 왼발 올라오고, 그리고 오른발 내려오고 왼발 내려오고, 오른발 왼발, 오른발 왼발, 이렇게 걸으면서 하시면 돼요. 오른 왼, 오른 왼, 오른 왼, 오른 왼. 뒤꿈치 바닥에, 박스 끝까지 올라오고, 시선은 정면, 복부 힘, 머리 위쪽까지 <laughs> 올라갔다 내려오기, 오른발 왼발, 쿵쿵거리지 않게 사뿐사뿐. 여기 올라갈 때 쿵쿵 하시는 분들 많으세요. 가볍게 구름 위를 걷는다는 느낌으로 올라갔다 내려오기, 올라갔다 내려오기, 올라갔다 내려오기, 올라갔다 내려오기. 이게 가장 기본 스텝입니다. 또 하나는 무릎 들기. 하나, 무릎 들고 내려오고, 왼발 딛고 무릎 들고 내려오고, 오른발 딛고 무릎 들고 내려오고, 왼발 딛고 무릎 들고 내려오고, 옆으로 무릎 들고 내려오고, 무릎 들고 내려오고, 무릎은 골반 높이까지만, 허리 펴서 발끝 뾰족하게, 복부에 힘, 시선 정면, 허리 펴고, 코너에서 코너로 이동. 네, 한 번 더. 네, 잘했어요. 이번 옆으로 해볼까요? 세로로.
다시 요거는 이렇게 사이로 들어가서 오른발부터 시작. 올라갔다 내려오기, 올라갔다 내려오기, 올라갔다 내려오기. 네, 박스 사이로 오르고 내리고 반복. Up, up, down, down. 이것도 복부 힘주고 이렇게 허리 구부리지 말고 허리를 곧게 펴주세요. <laughs> 아까 무릎 들기 동작도 똑같아요. 오른발 딛고 무릎 들고 내려오고, 무릎 들고 내려오고, 무릎 들고 내려오고, 무릎 들고 내려오고. 계속 반복. 니, 니, 니. 무릎을 들 때 여기 힙에 자극을 줘서, 네, hip up, 여성분들 hip up 효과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거든요. 네. 저도 스텝을 많이 했을 때는 엉덩이가 hip up이 많이 됐었는데 지금 처져가지고 <laughs> 이 운동을 많이 해야 될 것 같아요. 됐습니다. 이거는 다시 정면으로. 네. 음악하고 맞춰서 해볼까요? 준비. 박스 위를 오르고 내리기 동작부터 준비됐어요? 오른발, 왼발 오르고 내리기. Up, up, down, down. 복부의 힘, 양팔 힘차게. 이 팔의 동작이 다리 올라가는데 도움을 많이 줍니다. 다리만 하는 것보다 양팔 흔들면서 하면 다리의 추진력을 오를 수 있어요. Up, up, down, down. <laughs> 오르고 내리고 반복. 복부에 힘주고 오른 왼. 이렇게 하시면 안 돼요. 이렇게 <laughs> 오른발 올라갈 때 왼손이 올라가야겠죠? 그쵸? 이렇게 하면 바보가 되는데? 해볼까요? <laughs> 오른발 왼발 끝. 뒤꿈치 끝까지 올라오시고 뒤꿈치도 바닥에 완전히 닿아주세요.
밑에 보고 하시는 것보다는 시선은 정면을 보고 박스의 중앙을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쿵쿵 긁지 말고 사뿐사뿐 구름을 걷는다는 기분으로 up, 쿵 이러면 안 돼요. 쿵. 그럼 종아리가 엄청 두꺼워져요. 가볍게 up, up, 오른, 왼. 복부에 힘을 주시고 허리 구부러진 허리를 펴주시고 턱 당겨주시고 양팔 흔들어주시고 오른발 왼발 계속 걸어주세요. 무릎 들기 기억나시죠? 기억나요? <laughs> 한 번씩 무릎 들기 옆으로 코너에서 코너로 이동. 발끝 뾰족하게 복부의 힘 허리 펴시고 8번 더 팔을 훅 앞으로 쭉 펴주시면 좀 더 간지가 납니다. <laughs> 주요 포인트는 무릎을 드는 데 있어요. 복부에 힘을 주시고 뒤꿈치가 바닥에. 네. 계속 처음 오르고 내리고 시작. 8, 7, 딴딴딴딴, 넷, 셋, 둘. 자, 이번에는 무릎 들기. 지금 아파트 10층 정도 오르신 것 같은데 <laughs> 오늘 63층까지 63빌딩 한번 올라가죠.
From the warehouse to the rave spot, keep the vibe strong.
무릎 들고 내려오기.
Keep the party going till the break of dawn.
후, 넷, 셋, 둘.
From the warehouse to the rave spot, keep the vibe strong. Keep the party going till the break of dawn.
정면으로 up and down. 빰빰빰빰빰빰빰. 가볍게 구름 위를 걷듯이 사뿐사뿐 뛰지 말고 복부의 힘. 8, 7, 양팔 흔들기. 심심하면 박수를 두 번씩 쳐주세요. 두 번.
From the warehouse to the rave spot, the vibe strong.
자,
The party going till the break of dawn. From the warehouse to the rave spot,
후, 후. 박수가 혈액순환에 좋은 거 아시죠?
the party going till the break of dawn.
8번 더. 8, 7, 6, 5, 4, 3, 2. 저희 무릎 들기 이것도 박수와 함께.
From the warehouse to the rave spot, keep the vibe strong.
박수.
Keep the party going till the break of dawn.
<laughs> 손뼉.
From the warehouse to the rave spot, keep the vibe strong.
무릎 들기.
Keep the party going till the break of dawn.
양손 같이. 8, 7, 6, 아 힘들어. <laughs> 넷, 셋, 둘. 잘하셨어요.
The break of dawn.
끝. 자, 이번에 아까 배웠던 거 세 번 해볼까요? 이렇게 올라갔다 내려오기 기억나시죠? 준비. 오르는 내리기 시작. <laughs> Up and down. 멘트가 꼬이네. 오랜만에 하니까. 후. 이것도 똑같아요. 박스 중앙을 올라갔다 내려오기 반복. 정면에서 하는 것도 좋고 옆으로 코너에서 하는 것도 좋습니다. 똑같이 양손 흔들면서 복근 힘주고 확 당기고 허리 세우고. 8, 7.
I'm a house head, I'm a raver, I'm a basshead, I'm a music my religion, it's a message from the young.
이것도 정면 했을 때랑 쓰는 근육이 조금 다르게 사용될 수 있습니다.
I'm a house head, I'm a raver, I'm a basshead, I'm a snob.
옆도 8번 더.
Music my religion, it's a message from the young.
8, 7. J-pop 티셔츠. <laughs> 쭉. Up and down. 8. 후, 후. 올라갔다 내려오기. 사뿐 사뿐. 무릎 들기 기억나시죠? 무릎 들고 박스 사이로 시작. 흑, 흑, 흑. 무릎 들고 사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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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이. 8번 더. 에이, 1, 6, 5, 넷, 셋. 방향은 뒤로 갈 수도 있어요. 이렇게 앞으로, 뒤로, 뒤로. 아하. 네 번 더, 넷. 아이고, 힘들어. 박스기 올라갔다가 내려오기. 이것도 똑같이 박스.
I wanna tell you what I'm feeling, baby. I wanna show you what's
계단 운동. 계단 오르고 내려오세요. 사뿐사뿐. 무릎 들기.
I wanna show you what I'm feeling.
박스.
I wanna open up my heart. I wanna tell you what I'm feeling, baby. I wanna show you what's
파이팅! 8번 더. 8, 7, 6. 아이고 힘들어. 땀. 넷, 셋, 둘, good. 옆으로.
I wanna show you and give you and love you.
정면으로 시작. 후. 오르고 내리기. 아하. 지금 한 30초 올라간다. 8번 더 박수. 자, 이번 무릎 들기 옆으로.
I wanna show you what I'm feeling. I wanna open
<laughs>
I wanna tell you what I'm feeling. I wanna show you what's
8번 더. 8, 7, 6, 5.
I wanna show you what I'm feeling. I wanna open up my heart.
모자 쓰고 해야 돼.
What I'm feeling, baby.
제팍.
I wanna show you what's
자, 이번에는 옆으로. 레디, 사이로 가고. 준비. Up, down, down. 파이팅. 시작. Up, up, down, down. 어이구. 아, 땀 엄청 많이 나네.
계속 8, 7, 6. 남자분들 하체 근력 강화에 매우 좋습니다. 여성분들 힙업, 매끈한 다리 좋습니다. 여러분들 날씬한 몸매, 건강한 라이프를 위하여 화이팅! <laughs> 올라갔다 내려오세요. 네, 어이, 어이. 무릎 들기 시작! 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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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흑. 8번 더. 8, 7, 6, 5, 4, 셋, 둘, 하나. 잘했어요. 아, 끝.